자, 과연 다음 시즌 이적 예산 얼마나 줄지. 2393억! 2393억! 야, 미쳤다. 야, 이적 예산 미쳤다. 이거지. 이게 부자의 맛이지. 이게 돈의 맛이지. 아, 이적시장 달달하겠구만. 야, 이러면은 여러분 산초도 사도 되고 라우타로도 사도 돼. 내가 봤을 땐. 야, 산초 찔러봐.
와우.
일단 얘는 가야 돼. 일단 얘는 보내야 돼. 내가 봤을 때는 조엘린통은 보내고
클라베 두부로 쓰면 되지. 산초부로 써. 캐롤도 팔고 아츠도 팔고 존조 셸비 형님도 가시고 팔 사람 팔아야지. 두브라브카도 보내고 만키오도 보내고.
숙청 아츠 80억 빼고 다 거절하고 존조 셸비 240억? 이걸 그대로 준다고? 세상에. 두브라브카 167억 이걸 그대로 주네? 우와. 막시맹은 근데 진짜 끝까지 끌고 가려고요. 근데 이거 지금 팀이 거의 다 바뀌겠는데, 그지? 캐시에도 합류하고. 어? 이걸 수락해줬는데? 1230억을? 내 생각보다는 싸게, 제 생각보다는 되게 싸게 영입했네요. 선수에게 구단을 미래에 위한 우리를 밟고 더 빅클럽으로 가겠다, 그 말이야? 그건 좀. 주급은 뭐 내가 인상시켜줄 수 있지. 코치진은 이런 건 관여하지 마라. 공격수 어차피 영입할 거니까 뭐 이 정도? 근데 99점이에요. 보세요. 여기 보이십니까? 99점이야. 강등시 이적 허용 조항 빵원 해주고 이거 방출. 돈은 많아가지고 어차피 120억에 20억. 아, 3.5억? 2.5억에 할 수 있겠다 이러면. 이렇게 2.75억이면 많이 깎았다. 그래. 산초 빨리 와라, 빨리 와라, 빨리 와라. 일단 인성 문제 있는 놈 같고요. 오케이, 산초랑 합의했다. 오, 내가 FM 하면서 산초를 다 써보네. 오케이, 두브라브카 형님도 같고요. 자, 일단 산초는 산초고 우리 골키퍼도 알아봐야지. 니벨이 근데 베스트인 것 같아. 방출 명단이나 한번 볼까 전체적으로? 뭐야? 티모 베르노의 방출? 오! <gasps> 여러분, 티모 베르노 300억이면은 라우타로 말고 얘 300억에 사는 게 무조건 아닙니까? 티모 베르노가 300억이야. 말도 안... 이건 이거지. 주급이 좀 비싸더라도. 야, 이 베르너가 300억에 뜨네. 아, 지금 돈이 많으니까 이게 돈이 많으니까 너무 신난다. 일단 셸비 형님 가시고요. 안녕히 가시고요. 자, 티모 베르너 주급이 조금 그렇다. 근데 방출 허용장 빼고 빵원하고 25골 넣으면은 21억 줄게. 인정. 그리고 30골 넣으면 30억 줄게. 그 정도는 할 수 있다. 주급은 대신 2.5억만.
20골이 그건가 보네. 2.5억은 못 넘기겠는데? 이건 강하게 나가볼까? 어떡할까? 이건 강하게 나가볼까? 에이전트 형님한테 조금 5억 더 찔러주고 이러면 받아주겠다. 2.5억. 와, 티모 베르너 300억이면 근데 이거는 거의 역대급 영입이야. 아니, 티모 베르너 지난 시즌에 거의 못 뛰었나? 진짜 방출명단 보길 잘했다. 이건 스카우트, 야, 몸값이 730억인데 지난 시즌에 잘 못했네. 어? 잘 못했네. 그냥 우리가 잘 써보자. 그러면 톱을 하나 더 사야 돼. 나 사사 있을 거기 때문에 톱을 하나 더 사야 되네. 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챔피언스리그 우승했네요. 유로파리그는 아스날이 했나? 아우, 아스날이 우승했네. <laughs> 아, 점점 팀이 강해지는 게 느껴진다. 아, 근데 산초랑 베르너 영입하고 다음 시즌 중위권 이상 못 들면은 좀 <laughs> 하하, 컨텐츠 망하는 거지 뭐. 아, 티모 베르너 합류합니다. 티모 베르너가 합류하고요. 산초는 빨리 와라.
크리스티안 아츠도 떠나고요. 자, 하비만키오 성님도 가시고요. 안녕히 가세요.
오케이! 후! 야, 근데 여러분 아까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설명해드리자면 산초가 제가 이렇게 엄프를 했거든요. 산초가 무려 산초가 먼저.
뉴캐슬과의 계약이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산초가 먼저 말했습니다.
어우, 뉴캐슬 이 정도야. 6월 9일에 티모 베르너, 캐시에 산초. 오케이. 참고로 캐시에도 300억에 사왔어요. 캐시에도 방출 명단에 올라와가지고 그 스카우트 형님이 물어와가지고 88점. 스카우트 보고서 한번 보자. 야, 기복이 없고, 기복 없고 중요 경기 즐기고, 스피드, 폭발적, 언어, 영어도 잘하고 이제. 하지만 지난 몇 경기 동안 매우 형편없는 실력, 그거는 첼시였기 때문. 뉴캐슬에 딱 맞는 선수 이길 바래야죠. 뉘벨이 최선인 것 같아요. 그죠? 뉘벨 가자, 뉘벨 가자. 410억에 되는데? 1.4억만 받자. 1.4억 이상 못 올려준다. 1.4억. 어차피 수락할 거면서. 1.45억 그럼. 그래. 500만원 더 올리려고 뭐 하는 거야? 와, 캐시에 A-, 산초 A-, 티모 베르너 B-. 좋아 좋아. 아니 캐시에도 진짜 싸게 잘 샀다니까. 자, 일단 보낼 사람들 보내고. 첼시 가겠네. 아, 조엘린통 어떤 제의도 드릴게요. 조엘린통 제발 좀 사가주세요. 아, 우리 영입 명단에 누구 있냐? 저크지? 저크지 살까? 우리 저크지 베르너 투톱 쓸까? 아우, 제적시 이거 못 되나 이거? 못 돼 이거. 이거 떼고 싶다. 뭐 안 팔면 되긴 하는데. 400억? 그래. 저크지 400억 영입하자. 저크지 그냥 얘 주전으로 써도 되겠는데 이 정도면? 아닌가? 야, 근데 인기 선수?
야, 뭐 이렇게 막 8,700만 받자 우리. 올해 팀 들면 내가 10억 줄게. 야, 저크지야. 올해 팀 들면 10억 준다. 너가 지금 리그 최다 리그 득점왕하면 15억 줄게. 8,800만 받자. 에이전트 형님 조금 더 찔러주고. 8,800. 8,800. 아, 9,000. 9,100. 그래. 많이 깎았네. 자, 일단 니벨을 영입하고요. 니벨 영입하고요. 일단 저크지도 옵니다. 이러면 이적 예산이 600억에서 오른쪽 풀백을 해결해야 돼. 한스 하테부르? 오! 170억? 200억에 제한해보자. 오! 얘다. 하테부르 협상 시작해주고 8,500만 받자. 8,700. 에이전트 형이 10억 드릴 테니까 8,500에 해요 우리. 10억 안 되네? 1억! 오케이, 하테부르가 합류합니다. 이제 우리 이적 예산 다 썼네요. 뭐야! 얘는 매년 5% 금융 인상이 있어? 팔까? 재계약 아니면 팔자 그냥. 중요 선수 이거 빼고 팔아.
Nope.
그냥 팔자. 우리 동생 롱스태프 팝시다. 어쩔 수 없다. 그리고 우리 중앙 미드필더 풀이 많아가지고 이제 아유, 롱스태프는 인기 많네. 아, 딱 170억만 제한해? 조금 더 비싸게 제안하는 팀이 없네. 아이, 뭐 그냥 팝시다. 첼시로 보내자. 내가 보기엔 첼시 가면 어차피 덜 뛰어. <laughs> 아, 빨리 개막전 왔으면 좋겠다. 아니야, 아직 <laughs> 7월도 안 됐는데 우리 이적시장 끝나버렸어. 아, 우리 개막전 일정 내 기억상 되게 구데기였던 것 같은데. 아, 4천억 쓴 뉴캐슬 시험해볼 수 있는 초반 일정이구만. 맨시티, 리버풀, 브라이튼, 첼시, 울버햄튼. 어떻게 2연전이 맨시티, 리버풀이야. 진짜 말도 안 돼. 아유. 근데 솔직히 나는 리버풀보다 맨시티가 더 무섭다. 내가 보기에는 저번에 챔스 진출 못했는데 2,300억 줬었나? <laughs> 다음 시즌 챔스 진출하면은 한 4천억 줄 것 같아. 어, 뭐야. 얘 이거는 약간 FM 하면서 처음 보는 그림인데? 싸네. 맨날 독일 가더니 첼시로 가버렸네. 어, 조엘린통 드디어. 미쳤다. 137, 그냥 팔자. 137억 팔아. 137억이라도 팔아야지. 조엘린통. 좋아 좋아. 어, 롱스태프 첼시로 갑니다. 잘 가라. 야, 비엘사 감독이 에버튼으로. 호호. 한 시즌만 더 임대 보낼까? 그래, 한 시즌만 더 임대 보냅시다. 그게 맞다. 오! 제한맨이 다시 한번 실현됩니다. 야, 손흥민 선수가 맨유로 갔네요. 손흥민 선수가 맨유에 합류합니다. 우리 지금 이적료 근데 한 500억 남았을 건데. 그지? 500억 정도 남았단 말이야. 500억으로 살만한 선수. 방출명단이나 좀 뒤져볼까? 제시 린가드. 린가드 얼마? 170억?
오랜만에 링가드 써봐. 링가드 오랜만에 써보자. 링가드 비주전 선수 맞지. 자기도 아는구만. 1억 이상 받지 말자 가드야. 마 1억 이상 받지 말자. 천천히 올려줄게. 오케이, 그렇지. 이제 900, 9500이면 수락. 그래 가드야 어서 와라. 해리케인 리버풀로 이적을 준비? 이거는 진짜 안 어울린다. 이거는 진짜 안 어울리네. 자, 링가드가 뉴캐슬로 합류합니다. 링가드가 뉴캐슬로 합류하는데 팬들은 미심쩍어하네요. 무스타피 84점이네. 무스타피 155억? 이건 무황이다. 가자. 링가드에 이어서 무황도 간다. 오, 120억인데 무황 쓸만하지? 그지? 아, 주전 선수요? 저기 무스타피야 주전 선수는 좀 선 넘지 않냐? 야, 우리 안돼. 솔직히 FM에서 나쁘지 않긴 해. FM에서 나쁘지 않긴 해 무스타피. 그래, 일단은 근데 120억이면은 엄청 싼 거야. 주급은 우리 1억 넘지 말자. 그게 맞는 것 같다. 에이, 9,500만 하자 우리. 에이, 9,700? 알았어. 그럼 9,700 주고 내가 강등 지적 고용정 빵원 넣고 이거 좀 더 올리면 이적료도 좀 올리면 되겠지? 그렇지. 어? 잠깐만. 뉴캐슬 와라. 무황 뉴캐슬 와. 뉴캐슬 와. 뭐야, 스카이스포츠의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우승팀 예상. 뉴캐슬을 8등으로 예상하네요. 그래도 우리가 꽤 저력이 있다는 거야, 그지? 그래도 한 4등쯤은 하지 않을까? 무스타피가 아탈란타를 버리고 뉴캐슬로 옵니다. 그지? 뉴캐슬이 맞지? 좋은 선택하셨습니다. 우리 무황 좋은 선택했다. 무황은 생각보다 반응이 괜찮잖아. 자, 이제 개막전 맨시티와의 경기입니다. 개막전이다. 뭐 아직 이적 시장은 안 끝났지만 빅식스 지출 한번 볼까? 일단 리버풀부터. 리버풀은 의외로 한 명 영입했네요. 사울 니게스 한 명 영입했고 뉴캐슬은 3250억을 썼습니다. 물론 판돈은 1100억. 산초, 뉴벨, 저크지, 캐시에, 베르너, 하테부르, 링가드, 무스타피 이렇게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명의 선수를 영입했어요. 맨시티 보자. 맨시티도 거의 3천억 썼네. 야, 3명에 3천억을 부었어. 디발라, 카마빙가, 챔벌레인. 자, 그리고 맨유는 소식이 손흥민 선수. 오, 뭐야, 맨유 3천억 넘게 썼잖아. 아, 맞아. 처음부터 밀사를 샀지 맨유가. 어이, 부럽다. 밀사는 좀 많이 부러운데. 밀린코비치, 사비치, 손흥민, 그리말도, 제임스 워드 프라우스, 머드라지아는 누구지? 다니엘 제임스는 울버햄튼으로 보냈네요. 우리가 3250억. 하지만 첼시가 압도적 1등. 라우타로 마르티네스, 사네, 파바르, 롱스태프, 밀리에비치. 첼시가 제일 오이, 근데 판매한 돈이 2천억이네 얘네는. 아니 어쨌든 나 얘네가 제일 무서운데 영입한 명단 보면. 라우타로 데려왔고 르로이 사네도 첼시 갔고. 아스날 돈 썼냐? 오, 아스날도 1,000억은 썼네. 자, 그리고 토트넘도 1,000억은 썼는데, 토트넘도 1,000억은 쓰긴 했는데 약간 뭐랄까 A급 선수는 없는 느낌? 그죠? 손흥민 선수 1,000억에 팔고 미넨 봐달라고요? 어이구 잠깐만, 얘네는 커트 좋으면 무사와기에 와기에 싸게 잘 영입했네. 근데 이렇게 영입을 했는데 판매한 돈이 2,850억? 첼시 첼시 뉴캐슬 뉴캐슬. 첼시 첼시 뉴캐슬 뉴캐슬. 자, 이제 개막전 갑시다. 아, 개막전 맨시티라니. 근데 오히려 좋아. 첫 경기부터 우리를 시험할 수 있잖아. 부주장만 바꾸자. 생막시맹으로. 못마땅하다고? 아니 아예르야 왜 그래? 왜 제 부주장 자리를 박탈하신 거죠? 너보다 생막시맹이 잘하니까 그냥 그 역할에 더 맞는 사람이 있다고 생각했어. 부당하다고? 미안하지만 결정 내려줬는데 존중은 해주는데 내가 옳은 결정한 것 같군. 오케이. 아예르가 저러네. 부주장 한번 박탈했다고? 중앙 미드필더 알아봐야 돼 또? 팔라시오스. 팔라시오스 영입해서 팔라시오스나 키울까? 아, 아예르가 갑자기 골치 아프네 또.